경찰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심판 선고일에 맞춰 전국 가용기동대 60%인 약 14,000명을 서울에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만일의 사태에 대비한 조치로 헌법재판소 경내에도 경찰을 배치하고 경찰특공대는 인근에 대기할 예정입니다. 경찰은 선고 당일 가용 경력 100%를 동원하는 갑호비상을 발령하고 전국의 기동대 338개 부대와 2만여 명을 배치해 집회 대응과 질서 유지를 맡게 됩니다. 이 중 약 14,000명이 서울에 집중 배치되며 서울 도심 대규모 집회에 대비한 철저한 준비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헌법재판소 주변에는 경찰특공대와 함께 안티드론 장비를 배치해 불법 드론 비행에 대비하고 헌재 인근의 주요 시설에 대한 경호와 출입 통제도 강화됩니다. 헌법재판관들에 대해 근접 경호를 강화하고 선고 전후로 이동 경로도 철저히 관리될 예정입니다. 또한 서울소방본부와 협의해 안국역 주변에는 190명의 구급요원과 장비를 대기시키며 응급환자 발생 시에는 강북 삼성병원으로 신속히 이송할 예정입니다. 안국역은 선고일 첫 차부터 폐쇄한 뒤 무정차 운행할 예정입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